안녕하세요. 신촌강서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성경은 인간을 무언가를 사랑하는 존재로 봅니다. 사람은 사랑하는 것을 따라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향해서 끌리고요. 그것을 향해서 자신의 이성과 감성과 의지를 쏟아붓습니다. 이성도 나를 움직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감정을 다스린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지금 흔들리게 되는 것은 내가 기대하고 사랑했던 대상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가 사랑하는 것, 그것이 나의 모든 오감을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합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마가복음 12장 30절은 말씀합니다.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사랑의 대상이 하나님이라면 기독교인은 돈을 벌면 안 되는 것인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성과 뜨겁게 사랑하는 것은 죄가 되는 것인가? 그러나 이것은 착각입니다. 성경은 무언가를 사랑하는 존재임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랑의 질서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적합니다. 아거스틴은 이것을 사랑의 질서라고 표현했습니다. 사랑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사랑해야 내 삶에 내가 사랑하는 다른 것들도 올바른 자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보다, 내 연인보다 내 가족을 제일 사랑하면 안 되는 것일까요? 연인이나 가족이 하나님이 된다면 사람은 상대에게 과도한 기대를 하게 되거나 상대가 기대 이하일 때 분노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이런 관계의 약점은 곧 내 삶의 위협으로 다가옵니다. 왜일까요? 내 연인은, 내 가족은 약점이 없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점점 상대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기대하면서 상대를 압박하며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불안하냐고 탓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국 내가 불안한 것을 제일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의 외모를 한번 사랑해 보십시오. 나는 이 외모로 내 인생을 멋지고 예쁘다는 인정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외모가 하나님인 사람들은 돈과 시간을 외모에 과도하게 써서 다른 삶의 영역을 망치게 되거나 외모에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을 때 분노하거나 좌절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내 외모 때문에 인생이 힘들다라고 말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무너질 것을 제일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가장 사랑하는 것이 바뀌기 전에 삶의 평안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불안한 이유는 내가 사랑하는 대상이 불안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질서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가장 사랑하셨습니다. 목숨을 걸고 내 삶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깊이 묵상할 때 내 사랑의 질서가 회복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난 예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으로 충분합니다. 나머지 사랑들은 누릴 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진정으로 가족과 연인을 사랑하고 돈을 사용하며 외모를 가꿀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돈과 외모, 가족, 연인을 사랑하는 것. 이것은 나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삶의 균형이 깨졌다고 느낄 때마다 사랑의 질서를 한번 점검해 보시면 어떨까요? 돈을 못 벌어서 슬픈 것이 아니고 사랑의 질서가 파괴된 것입니다. 외모가 못생겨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질서가 뒤틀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에 두시고 나머지 사랑을 나중에 배치시켜 보십시오. 그 사랑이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다른 불안을 쉽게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의 질서가 있는 봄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사랑의 질서의 중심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나를 불안하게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게 하소서. 균형 잡힌 삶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기도하시다가 일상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